아스널이 리그컵에서 브라이튼을 이 대 영으로 잡고 공식전 열한 경기 무패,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칠 승 일 무 일 패로 선두 경쟁 중입니다. 그런데 요즘 팬들 관심은 전부 빅토르 요케레스 부활. 지난 시즌 무려 오십삼 골 넣었던 폭격기죠. 하지만 올 시즌 열세 경기 다섯 골, 리그는 세 골, 그중 한 골은 피케이. 최근엔 무려 리그 다섯 경기 연속 무득점. 여름 내내 이적 문제로 몸 상태가 늦게 올라온 게 타격이 컸습니다. 아스널은 잘 나가는데 거의 유일한 정통 스트라이커인 요케레스가 조용하니까 걱정이 커지죠. 경기 후 질문도 전부 요케레스 얘기. 사카가 말했습니다. 요케레스는 잘하고 있어요. 지난 시즌과 다른 스타일의 스트라이커니까 우리도 그에 맞게 더 찬스를 만들어줘야 합니다. 즉, 요케레스가 적응 중이고 아스널도 그에게 맞춰가야 한다는 입장. 과연 요케레스 곧 폭발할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